엠아이앤뉴스입니다. 삼 부 시작합니다. 정부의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 계획에 따라 그린에너지 복합사업을 추진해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을 이십 퍼센트로 달성할 계획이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조성하고 이천이십육 년 상업운전을 시작할 예정이다. 현재 제주도에 설치된 해상풍력 발전의 운영 실태를 살펴보면 국내에서 경제성이 있을지도 의문이다. 기후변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줄이는 것만으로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 이를 포집하고 저장하는 탄소 포집 저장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 타당성 조사 후 이천이십오 년부터 연간 사십만 톤 주입이 목표이다. 일본 기업들이 오스트레일리아 근해에서 유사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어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다. 환경부의 공공부문 온실가스 에너지 목표관리 운영 등에 관한 지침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공공부문 온실가스 목표관리제 성과보고회에서 십 년 연속 온실가스 감축 달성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 사업장 건물 열한 개소, 차량 팔십사 대를 대상으로 온실가스 감축 평가를 받고 있으며 십팔 년 삼십오 퍼센트, 십구 년 삼십팔 퍼센트, 이십 년 삼십팔 퍼센트를 감축했다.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중장기 경영 목표에 따라 풍력발전 사업 및 수소 사업 등 친환경 에너지 관련 사업을 확장할 예정이다. 하지만 유전 개발 자체가 환경 파괴의 주범으로 비피, 로열더치 죄, 엑슨모빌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탈탄소 압박의 석유가스전 개발 프로젝트를 축소하고 있다. 따라서 석유공사도 주력 사업의 전환을 모색해야 할 때이다. 석유공사의 이에스지 경영평가 결과는 전체적으로 치유불가 수준이다. 공기업은 국가 인프라를 운영하기 때문에 경영 투명성을 확보하고 사회가치를 존중해야 한다. 그럼에도 석유공사는 신임 사장 공모에 현직 사장이 지원하고 자회사 사장에 본부장을 임명하는 행태는 리더십 확보에 부정적이다. 국민의 세금으로 채워야 할 막대한 부채에도 불구하고 검증되지 않은 내부이나 외부 정치인이 낙하산 경영진에 임명되는 것은 용납하기 어렵다. 동해 가스전 개발에 따른 부실뿐 아니라 무리한 해외 자원 개발과 투자로 초래된 손실을 감안하면 거버넌스를 대폭 개선해야 한다. 사회도 이해관계자에 대한 합리적 수준의 조치가 없어 낙제점이다. 임직원에게 과도한 복지를 제공하기도 하고 고위 직원에 대해 부당한 인사조치를 내렸다. 환경도 해상풍력발전소를 건설하겠다는 구상이지만 경제성을 확보할지 의문이다. 글로벌 석유회사의 사업 전환 모델을 연구해 환골탈태하든지 스스로 해체하든지 양자택일이 필요한 시점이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